시간은 미리 세팅되어 있나요?
네, 세팅 다 되어 있습니다.
지금은 몇 번 하는 거예요, 이게?
아, 지금 이 번 작업 이제 튀기는 시간이 이게 지금 얘가 구 분을 넘게 튀겨야 되거든요.
이 번 작업이요. 아,
그러니까 얘는 지금 전기 튀김기 기준으로 해서 백구십 도밖에 안 올라가요. 근데 가스 튀김기를 쓰면 이백 도 이상 쓸 수가 있는데 저희는 이제 백구십 도로 세팅해가지고 거의 한 십 분 정도 튀겨요.
아,
설레임이 떨림으로 바뀌는
근데 튀기는 중간에 이제 처음에는 이제 들러붙지 말라고 저희가 이렇게 흔들어주는 저, 예, 안 그러면 튀김
아, 들었다가 흔들어 주는 거고. 어.
시작의 문 앞에 서면
반죽과 반죽끼리 붙어버려요. 그래가지고 중간에 몇 번씩 이렇게 흔들어주면 그 뒤로는 한 붙질 않아요, 한 번도.
아, 예.
사라져가는 신념처럼 붙잡고 싶던 손톱 끝
그럼 저것을 맛보려면 일단 오 분 기다려야 되네요.
봉숭아처럼
저 한 칠 분 기다려야 되네.
네.
지금 여기 이제 흔들어 주는 거네.
기다리 얹고
네. 이제 중간, 중간중간에 이제 시간 되면 흔들어주게끔 이렇게 해놓은
물들고 싶던
아, 이게 두 개 들어가면은 이제, 아, 번갈아 가면서 세팅할 수 있으니 그렇구나.
그 마음
그렇죠. 이쪽도 원래 저희가 세팅, 세팅하려고 했는데 하나씩 안 돼요.
첫눈이
아,
튀김기는 총 두 대고 지금 이제 십 분에 한 마리씩 계속 이제 네, 십 분에 네 마리가 나오는 거예요.
어이야.
가격은 얼마나요?
학교
네, 지금 이 기구 기준으로 이천구백만 원.
이 구 기준으로 이천구백만 원. 조리원 월급 치면은 일 년까지 안 가도 끝나네요.
그렇죠.
이천구백 불이면은.
어느 정도나 서비스 가능해요?
학교,
저희 일 년 warranty 있어요. 일 년은 무상 수리 다 해드립니다.
설레임이 떨림으로 바뀌는 시작의 문 앞에 서면 사라져가는 신념처럼
다음은 튀기고 있는 이것이 이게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건 저희는 이게 협동로봇을 사용하는데 거의 막 산업용 로봇 큰 거 이런 게 들어가요.
붙잡고 싶던 손톱 끝
음,
봉숭아처럼
기름이 좀 떨어지도록 기다려주고.
기다리 얹고 물들고 싶던 그 마음, 첫눈이
그럼 제가 두 번째예요.
내리도록.
찌꺼기를 걷어내고.